십오 위는 JW 메리어트 제주 리조트 앤 스파입니다. 세계의 오 대 호텔 체인인 메리어트 그룹의 최상위 브랜드인 호텔입니다. 이름에 걸맞게 푸꾸옥 메리어트를 설계한 세계적인 건축가 빌 벤틀리의 작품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신축한 호텔로 신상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호텔 인근에 유명 관광지인 천지연 폭포가 있습니다. 객실 인테리어도 모던하고 조경시설도 매우 아름답게 꾸며져 있지만 가격이 오늘 소개해드리는 호텔 중에서 제일 고가인 게 단점입니다. 십사 위는 히든 클리프 호텔 앤 네이처입니다. 제주도에서 가장 고급 호텔이 많은 중문 지역에 위치한 이 호텔은 이천이십삼 년에 아고다 인기 숙소로 선정되었습니다. 호텔의 이름답게 반딧불이 연구소가 지정한 일 급 보호 구지역에 위치한 게 특징이라 mountain view가 좋은 곳입니다. 객실 인테리어는 따뜻한 우드톤으로 꾸며져 있고 로비 역시 고급스럽게 꾸며져 있습니다. 십삼 위는 제주 신화월드 신화관입니다. 신화역사공원 내에 중국 자본으로 조성된 대한민국 최대 규모의 복합 리조트입니다. 복합 리조트답게 호텔 내에 테마파크와 식당 그리고 프리미엄 아울렛이 입점해 있습니다. 호텔의 수준에 비해서 항상 가격이 공격적인 것이 특징이며 다양한 액티비티를 즐길 수 있는 호텔이라 추천드립니다. 합리적인 가격 덕분에 이천이십삼 년에는 아고다 인기 숙소로 선정되었습니다. 십이 위는 메종 글래드 제주입니다. 대한민국의 디엘그룹이 운영하는 호텔로 천구백팔십일 년에 제주도 도심지역에 건립된 호텔입니다. 역사답게 오늘 소개해드리는 호텔 중에서 가장 리뷰수가 많은 호텔입니다. 총 객실수는 오백십삼 개의 준수한 규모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주시 도심에 위치한 만큼 주변의 맛집 관광을 다니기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제주도 맛집 영상도 준비되어 있는데 참고하실 분은 상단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아고다 인기 숙소로도 선정되었으며 오늘 소개해드리는 호텔 중에서 가장 가성비가 좋은 호텔입니다. 십일 위는 제주 부영 호텔 앤 리조트입니다. 호텔 객실이 아파트처럼 꾸며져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객실에서 mountain view가 좋은 것으로 유명하며 나홀로 여행객에게 인기가 많은 숙소입니다. 제주도에서 가장 고급 호텔이 많다는 중문에 위치해 있고 파이브 스타 호텔이지만 가격도 착한 편이라 추천드립니다. 십 위는 에코랜드 호텔입니다. 이곳은 호텔 인근에 절물 자연휴양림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호텔의 위치답게 한적한 곳에서 휴양을 즐기시는 분들에게 적합합니다. 객실은 시몬스의 최고급 매트릭스와 헝가리 거위털 소프트 베개를 사용했습니다. 객실과 로비 인테리어도 유럽을 모토로 꾸며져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신축된 곳으로 신상 느낌의 호텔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아고다 인기 숙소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구 위는 토스카나 호텔입니다. 이곳은 트래블러스 초이스 이천이십이 년에 선정된 호텔입니다. 토스카나가 이탈리아에 있는 지역 이름인데요. 호텔의 이름을 이탈리아에서 가져온 것처럼 객실 인테리어가 유럽풍의 인테리어를 모토로 꾸며져 있습니다. 수영장 역시 사계절 내내 온수풀이 공급되기 때문에 평이 좋은 곳입니다. 제주의 주요 관광지나 중문에서는 거리가 있는 것이 다소 단점이지만 이곳은 가격 대비 객실 크기가 큰 곳으로 가성비 숙소이니 추천드립니다.
팔 위는 해비치 호텔 앤 리조트입니다. 이곳은 현대기아 자동차 그룹에서 운영하는 호텔로 아이들이 놀기 좋은 표선 해수욕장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호텔 내에는 유명한 프랑스 레스토랑인 밀리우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합리적인 가격 덕분에 이천이십삼 년에는 아고다 인기 숙소로 선정되기도 하였으며 객실에서 즐길 수 있는 mountain view는 또 다른 장점입니다. 호텔의 객실 크기 역시 가격 대비 넓은 편입니다. 칠 위는 베이힐 풀빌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곳 중에 유일하게 풀빌라의 근간을 둔 숙소입니다. 완성도 높은 풀빌라 숙소이기 때문에 커플 여행객에게 인기가 많은 곳입니다. 아름답게 비치된 저층부의 건물은 이천십오 년에는 한국건축가 협회상을 수상하기도 하였습니다. 모던하게 꾸며진 객실 인테리어와 함께 제주도 최고의 풀빌라를 찾으신다면 여기 추천드립니다. 육 위는 롯데호텔 제주입니다. 대한민국의 양대 호텔 체인 중 하나인 롯데그룹이 운영하는 호텔입니다. 중문에서 이천 년에 개관한 이 호텔은 중문에 위치한 모든 호텔 중에서 가장 객실수가 많은 것으로 유명합니다. 롯데월드로도 유명한 회사처럼 테마파크 해온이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최근에는 풀빌라도 오픈하였습니다. 서울 삼 대 뷔페로 유명한 라세네의 수준 높은 식사와 잘 꾸며진 테마파크까지 찾으신다면 여기 추천드립니다. 오 위는 그랜드 하얏트 제주입니다. 이곳은 세계 오 대 호텔 체인인 하얏트 그룹이 운영하는 호텔로 이천이십삼 년에는 트래블러스 초이스에 선정된 곳입니다. 대부분의 제주도 고급 호텔이 서귀포 중문에 위치하고 있지만 이곳은 제주시에 위치하고 있어서 맛집 투어에 최적화된 곳입니다. 프리미엄 브랜드답게 객실 크기가 넓은 편입니다. 사 위는 제주선 호텔 카지노입니다. 한국인들에게는 다소 낯설 수 있지만 블룸베리 리조트사가 운영하는 호텔입니다. 동사는 삼 년 연속 포브스 트래블 가이드 파이브 스타 수상한 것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이곳 역시 제주시에 위치하고 있으며 맛집과 쇼핑에 최적화된 곳입니다. 객실은 따뜻한 분위기로 꾸며져 있으며 이천십구 년에는 리모델링한 곳으로 신상 느낌의 숙소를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삼 위는 그랜드 조선호텔 제주입니다. 이곳은 신세계의 조선호텔 체인에서 운영하는 곳으로 기존의 켄싱턴 호텔을 인수한 뒤 리모델링하여 이천이십일 년에 개관한 곳입니다. 신상호텔을 선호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서울의 삼 대 뷔페로 유명한 조선호텔의 아리아가 여기에도 있습니다. 덕분에 이천이십일 년에는 아고다 인기 숙소로 선정되었으며 모든 객실이 넓은 객실로 이루어진 것이 특징입니다. 이 위는 신라호텔입니다. 대한민국 호텔의 양대 산맥으로 유명한 호텔신라에서 운영하는 호텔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아고다 인기 숙소로 선정되었으며 객실이 mountain view를 볼 수 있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영화 쉬리의 촬영지로도 알려져 있고 한미정상회담이나 한일 정상회담이 열리면 이곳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연식이 있는 시설은 다소 아쉽지만 서비스가 친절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서울 삼 대 뷔페로 유명한 파크뷰도 있습니다. 일 위는 파르나스 호텔 제주입니다. 이곳은 지에스그룹에서 운영하는 호텔로 신들의 영지인 파르나소스 산에서 영감을 받은 이름입니다. 호텔의 위치는 가장 고급 호텔이 많은 중문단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아고다 인기 숙소로 선정되었으며 이천이십이 년 신축하였기 때문에 신상호텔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모던하고 따뜻한 우드톤의 인테리어로 꾸며져 있고 전체 객실이 넓은 객실로 구성된 것이 특징입니다.